마음씨 착하고 성실한 가사근로자 신데렐라는 오늘도 열심히 일하다가 착한 요정을 만나게 되었어요. 일만 하니 가엾기도 하지. 내가 오늘 특별히 변신시켜줄 테니까 파티에 갔다 오렴. 대신 열두 시 전까지 돌아와야 해. 신데렐라는 복면새 왕국 파티장에 가서 신나게 춤추고 놀았어요. 어? 열두 시다. 황급히 가다 그만 구두가 벗겨지고 말았는데 복면새 왕자가 이걸 주웠어요.
어우, 꼴있네. 아니, 근데 이건 연말소득 신고 서류? 이거 카드값 신고가 누락되었잖아.
복면새 왕자는 구두 주인을 찾아주고자 복면새 왕국의 집집마다 문을 두드려 구두에 대해 물어봤어요. 왕자는 왕국 마을 마지막 집까지 둘러봤으나 구두 주인을 못 찾아 낙담한 채 왕국으로 돌아가려 했어요. 근데 일이 해도 해도 끝이 없어. 왕자는 말소리를 쫓아가 마침내 신데렐라를 만났어요. 유리구두의 주인을 찾은 거죠. 구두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왕자님.
잠깐! 중요한 걸 또 잃어버렸어요. 연말소득 정산 시 누락된 항목이 있습니다. 신데렐라 근로자님, 꼭 경정 청구하세요.
경정청구? 그게 뭐예요?
경정 청구는 근로자의 연말정산과 오월 종합소득세 신고 기간에 미처 정산하지 못한 공제 항목을 수정 요청하는 겁니다. 신고기한이 지난 날로부터 오 년 이내 청구가 가능한데 신데렐라 근로자님은 경정 청구로 세금을 환급받는 게 가능할 겁니다.
세금 환급이요? 어떻게 하죠?
국세청 홈택스에 로그인해 신고 납부, 세금 신고, 종합소득세, 근로소득자 신고서, 경정청구 작성으로 신청할 수 있어요.
오, 바로 신청할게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복면새 왕자를 만난 덕분에 신데렐라는 경정청구 신청도 하고 세금도 환급받는 복면새 왕국의 행복한 국민이 될 수 있었답니다.